네, 적절한 타이밍에 나온 거죠. 예, 오늘 준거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 193면에 있습니다. 그럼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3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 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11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지금 읽고 후원 약정서를 찾는 청년들이 있을까 걱정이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여러분, 이것은 헌금에 대한, 헌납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긴 하지만 이것이 주된 내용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전제하고 오늘 주시는 말씀이 결코 두렵고 떨리는 말씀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마음 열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전에 한 신문기사를 보니까요, 세계 장수마을의 특징에 대한 스토리를 읽게 되었습니다. 상이한 점도 있지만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일본 오키나와에 있는 장수마을의 특징은 밥을 먹고 배의 80%가 차면은 더 이상 먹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야식 문화가 있는 대한민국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또 남미의 장수마을은 가공식품보다는 과일이나 야채 이런 것들을 더 많이 섭취한다고 합니다.
세계 여러 장수 마을들의 식습관이 인간의 건강함과 장수의 비결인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먹는 것이 건강의 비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바꾸어서 우리 청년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무엇에 달려 있을까요? 사람의 육신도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그 몸이 유지가 되고 건강을 유지하게 되는데, 건강한 교회는 무엇에 달려 있을까요? 오늘 말씀 초반에 제가 교회라는 단어에 우리 모두가 주목하기를 원하는 이유는 우리가 읽은 본문 5장 11절 온 교회와 이렇게 나오죠. 사도행전에 처음으로 교회라고 하는 단어가 언급되는 본문입니다. 여러분들은 건강한 교회, 좋은 교회, 또 괜찮은 교회는 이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 무엇을 준거점으로 삼습니까? 준거점이라는 말은 어떠한 기준과 표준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교회가 건강한 교회일까요? 전통입니까? 아니면 교회의 위치입니까? 아니면 교회의 건물일까요? 전통으로 치자면 이교화된 로마 카톨릭이 가장 먼저 앞장서야 됩니다. 알렉산더 십슬롬이 쓴 두 개의 바빌론이라는 책을 보면은 바벨론의 이교화가 로마 카톨릭의 모습으로 드러난 그 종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통을 통해 이 교회가 건강하다라고 말할 수는 사실 없습니다. 그럼 교회의 위치가 건강한 교회, 좋은 교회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집 앞에 있는 가까운 교회, 아니면 부유한 곳에 위치한 교회, 아니면 가난한 교회에 위치한 교회가 건강한 교회일까요? 그것도 정답이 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교회의 건물이 괜찮은 교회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물론 시설이 좋으면 좋겠지만 미국 남부 캘리포니아에 있었던 1000개 이상의 직사각형 유리로 만든 수정교회는 그 교회가 재정 파탄으로 인해 현재는 로마 카톨릭 성당이 되어버렸습니다. 즉 건물도 이 건물의 기준으로 교회를 평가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라는 단어를 떠올릴 때 여러분들은 무엇을 가장 먼저 생각합니까? 오늘은 교회라고 하는 것이 하나의 집합명사, 어떤 덩어리나 단체로 여기지 말고요. 오늘만은 마치 현미경으로 어떤 조직을 살펴볼 때 작은 미세한 세포들로 이루어졌듯이 교회를 구성하는 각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 여러분들이 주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교회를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바로 밖으로 불러 모았다라고 하는 뜻이죠. 바로 제약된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히 구별된 사람들을 불러 모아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 그것을 교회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이를 다른 의미로 성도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부름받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가 건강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때에는 무엇을 보고 말할 수 있냐면 바로 그 교회에 몸담고 있는 성도들을 볼 때 그 교회가 건강한지 깨끗한지 구별되어 있는 교회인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건강한 신체가 유지되기 위해 건강한 음식을 먹고 채우듯이 건강한 교회는 그 교회를 구성하는 성도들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져 살아갈 수 있는가, 살아가고 있는가가 건강한 교회의 지표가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읽은 오늘 본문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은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가는 성령의 역사하심 가운데 그 교회를 구성하는 성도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해주는 마치 표지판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오늘 이 본문을 읽다 보면은 마치 책 사이에 삽입되어 있는 삽지와 같은 느낌이 있을 겁니다. 앞에 긍정적인 요소도 많고 이 본문 뒤에 긍정적인 요소들, 마치 성령이 오순절 성령 강림에 임하셔서 폭발적으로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는 이 스토리 가운데 갑작스럽게 5장에서는 아나니아 삽비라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것 같습니다. 두려움과 공포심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사도행전을 계속 읽어 나가실 텐데, 사도행전을 거시적으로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읽다 보면은 성령이 함께 하신 가운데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서서 이방인들이 살고 있는 열방으로 복음이 확장되어 가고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여러분들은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좋은 일입니다. 엄청난 속도감으로 부흥을 하고 성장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마치 중간에 끼어들어와 우리의 그 속도감에 제동을 걸고 있습니다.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은 교회를 구성하는 부름받은 성도가 중심을 잃지 않기 위해 제동을 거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3장을 한번 돌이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세기 3장 5절에서 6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우리 두 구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류가 죄를 범하고 타락하는 타락장, 창세기 3장의 내용입니다. 불신앙을 조장하는 성경 최초의 기록이 여기 담겨져 있죠. 여러분들이 아는 뱀, 이 사단이 하나님께 모든 권한을 위임받은 대리자 아담과 하와를 미혹하고 유혹하여 온 인류가 죄로 물들어 버리는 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매우 작은 것 같지만 죄라고 하는 것은 결코 돌이킬 수 없는 마치 도미노 현상처럼 모든 것을 넘어뜨리고 모든 것을 파괴하는 구속력과 강제력이 있습니다. 바로 아담과 하와의 가장 큰 실수는 하나님의 주권을 횡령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담이 부른 대로 모든 동식물의 이름이 됐거든요. 어마어마한 권한과 그 능력을 위임받았지만 그 모든 것이 사실 그 소유주가 아담이 아니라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읽은 5절 말씀처럼 사단이 이렇게 유혹을 하죠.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우리는 위임받은 존재이지만 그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의 범죄는 마치 횡령죄를 범한 그런 모습과 같습니다. 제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됐을 때 하나님을 망각하고요, 우리의 사고와 지각은 하나님이 다스림이 아닌 대적하고 고발하고 모든 것을 회파하는 사단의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사단은 어떤 단순한 에너지와 힘이 아니라 생각하고 행동하는 인격적인 존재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대화로 접근한 것이 사단이었습니다. 다시 우리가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이 우리에게 경종을 울리는 것도 창세기 3장과 유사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오늘 읽은 본문 5장 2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매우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 절인데요. 사도행전 5장 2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헬라 시대에 우리가 읽었던 이 감추다라고 하는 단어는 노스피조라는 단어입니다. 약탈과 관련해서 빈번하게 문헌에서 사용되었고 때로는 사기와 횡령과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즉 부정직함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어떤 행동에 부정직함을 가지고 주도성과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묘사할 때 사용되었던 단어입니다. 이 단어를 통해 아나니아 삽비라의 결정과 행동에는 하나님이 아닌 자신들이 주권을 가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닌 내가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몸담고 있는 교회가 건강함과 하나님의 은혜로 장수하기 위해서는 그 교회를 이루는 구성원인 성도 각 사람의 인생의 주체가 온전하게 주님만이라고 하는 고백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삶의 증거로 나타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인생의 주권을 하나님께 이양하지 못해 성령을 속이고 외식적인 신앙생활로 포장된 불신앙의 말로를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통해 교회가 성장해 나가면서 이 사건을 통해 이런 모습은 교회의 성장을 막고 저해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아나니아 삽비라가 정말 헌금의 문제로 이 일을 당한 것의 원인은 아닙니다. 주권, 인생의 주권을 하나님께 이양하지 못한 것이 가장 큰 원인이었습니다. 또한 그들이 교회에 바치기로 한 이 헌금, 헌납의 문제는 전혀 여러분들 강요와 강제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도 오늘 본문 3절과 4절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 써져 있는 개역개정으로는 좀 어려워서 3절과 4절 제가 좀 풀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아나니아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아나니아, 어떻게 해서 당신의 마음이 사단에게 홀려서 당신이 성령을 속이고 땅값의 얼마를 몰래 떼어 놓았습니까? 당신이 땅을 팔기도 전에 당신의 소유 아니었습니까? 또 팔린 뒤에도 당신이 마음대로 할 수 있지 않았습니까? 즉 교회의 헌금과 헌납을 내라고 강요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나니아 삽비라가 자발적으로 자신의 소유의 일부를 드리겠다라고 약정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한번 비춰볼까요? 우리는 언제 내가 주어, 주체가 아닌 주님이 주체가 되고 인생의 주어가 될까요? 믿음이 생기고 은혜를 받을 때 내 삶의 전부는 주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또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겠다고 고백합니다. 이때부터 우리의 삶의 주체는 내가 아니죠. 또 나의 가치 판단의 우선순위는 예수 그리스도를 빼고는 설명되지 않는 인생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으면 사실 무엇을 여러분들 결단합니까? 헌금을 결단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아니면은 봉사를 결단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정말 핵심적인 우리의 결단은 진짜 하나님께 무엇을 드린다고 할까요? 바로 우리 자신 아니겠습니까? 말씀대로 살고 말씀대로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주님께 주권을 이양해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모습을 보면은 주님께 자신의 인생의 그 모든 것을 드리지 않습니다. 바로 주도권이 자신에게 있기 때문에 교회에게 헌납과 헌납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 가운데 자신의 것을 떼어놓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수양에서 결단도 하고 제자훈련에서 결단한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렇게 결단했던 여러분들의 자신의 마음과 시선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여전히 세속적인 무언가에 머물러 있고 지금 이 순간 예배를 드리다가도 비트코인 생각이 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투자한 무언가가 생각이 난다면 우리 마음을 좀 바로 잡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을 멈추시고 다시 돌아와 주님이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말씀을 청종하는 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6일은 음란과 술 취함과 방종 가운데 있다가 단 하루 2시간, 3시간 정도 교회에 머문다? 그거는 여러분들 오늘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외식의 행위, 성령을 속이는 행위가 됩니다. 진짜 우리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한다면 여러분들의 영혼과 육신은 더 이상 여러분들이 주인이 되지 않습니다. 주님의 몸을 멍들게 하고 상처나게 만든 불신앙의 모습들, 여전히 인생의 주도권을 주님께 드리지 못하는 모습들이 있다면 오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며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맡기고 건강한 교회의 산돌로서 채워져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거룩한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여러분들도 부름받은 산돌이 됩니다. 주님의 몸을 이루는 교회가 되기에 세상에 머물러 있는 것은 성도의 모습이 아닙니다. 6일은 나를 위해 살고 주일이 되면 세상의 악취에 향수 몇 번 뿌리고 교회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통해 여러분들 괜찮게 신앙생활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성령은 속이지 못합니다. 우리가 6일을 세상에 놓고 왔는데 단 하루 교회에 이 예배 드리고 찬양 드리는데 있는다. 그것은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자신들의 것을 위해 무언가를 남겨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나니아 이름의 의미를 아십니까? 아나니아의 이름의 의미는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의 아내 삽비라의 의미는 아름다운이라는 의미입니다. 그 이름의 가치에 걸맞는 인생이 여러분들 교회 안팎에서 이루어지고 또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로, 주님의 품 안에 있는 아름다운 존재로 주님의 몸을 이루는 아름답고 거룩한 교회의 일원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물론 이 일은 쉽지는 않습니다. 술 취함 가운데 지금 고군분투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요. 불신앙 가운데 주님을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는 분들도 있고, 사랑이 너무 메말라 나 혼자만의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또 앞으로도 우리가 나눌 사도행전을 보면은 성경에서 중보자라고 하는 또 다른 말인 파라클레이토스, 즉 보혜사로 번역된 성령님이 계십니다. 파라클레토스의 원래 의미는 돕는 자, 헬퍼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중재자, 변호인이라는 말로 헬라 시대 때 많이 사용이 됐습니다. 변호사라고 하는 법정적인 용어로 사용이 되었던 것이죠. 법정에서 피고인을 위해 변호해주는 사람의 의미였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 변호해 주십니다. 우리의 어렵고 힘들고 지치고 주님의 몸된 교회에 속하지 못하고 떠도는 우리의 영혼들을 위해 성령님은 보혜사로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우리의 나약한 부분을 말씀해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건강한 교회는 여러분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건강해야 우리의 집합을 이루는 교회도 건강해질 수 있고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알고 있듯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멀리 있지 않고 매우 가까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정신적으로 고통이 있을 때 주님 어디 계시냐고 외치지 않습니까? 우리가 육체의 질병 가운데 몸부림칠 때 주님 어디 계시냐고 부르지 않습니까? 청년의 시기에 외롭고 많이 고독하죠. 그때 주님 어디 계시냐고 많이 묻고 기도하는 청년들 있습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계셨고 주님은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을 자신의 이름을 부르짖는 자녀에게 보내셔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중보하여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여러 어려움과 문제가 있어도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생의 주도권을 여전히 나에게 의지해 살아가고 맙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성령에 의탁하여 교회의 몸을 이루는 여러분들이 거룩 구별된 자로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존재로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아나니아와의 삽비라 이야기는 불신자에게 있어서는 매우 공포스러운 이야기지만 우리에게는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말씀입니다.
끝으로 사도행전 5장 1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11절 말씀, 여러분들 펴신 성경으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사랑의 교회 안아주심의 본당이 아름다운 이유는 정말 객관적으로 볼 때도 정말 건축 양식이 정말 미를 갖추고 있지만, 그보다 더 아름다운 이유는 주님의 은혜로 부름받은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주님의 몸을 이루고 있고, 또 오늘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발생됩니다. 이 두려움은 경외라고 우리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려움이 발생될 때 사람들 어떻습니까? 겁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제가 청년들에게 늘 자주 이야기하는 것이 있는데, 겁쟁이와 용사의 차이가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많은 청년들이 용사는 겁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두려운 일이 발생됐을 때 겁쟁이와 용사 모두 사실 겁이 있습니다. 겁쟁이는 그 자리를 회피하여 도망을 가지만, 용사는 겁이 있지만 또 다른 행동 양식으로 그것에 반응합니다. 그것이 용사와 겁쟁이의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오늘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를 듣고 우리가 불신앙 가운데 살아가면 그저 공포스러운 이야기에 머물고 말지만, 우리가 믿음 가운데 이 본문을 바라보다 보면 마치 하나님 없이 살아갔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제동을 걸고 하나님이 뜻하신 바가 뭔지 바라보게 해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건강한 교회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을 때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를 통해 인생의 주도권을 주님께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